자, 그래서 오늘 Italian Premium Red의 journey를 아래 남쪽 뿌리아에서부터 그 다음에 중부 아브루초까지 지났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탈리아의 동부의 가장 북쪽인 베네토로 올라가서 이 알레그리니의 팔라쏘 델라 토레 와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팔라쏘 델라 토레 와인은 저한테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작년에 이 베니스를 여행을 갔을 때 실제 이 알레그리니 와이너리에 가서 이 팔라쏘 델라 토레가 하나의 single vineyard의 포도를 쓰는데 그 vineyard를 직접 눈으로 보고 걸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아, 정말 여기에서 이 포도밭에서 이 와인이 나오는 거가 너무나도 와닿는 와인입니다. 베네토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도 개념처럼 가장 크게 베네토고, 그 베네토 안에 수도가 베니스입니다. 그리고 그 베니스보다 조금 1시간 정도 기차를 타면은 베로나라는 도시가 있어요. 베로나 도시가 셰익스피어가 쓴 로미오와 줄리엣의 도시 베로나죠. 그래서 로망의 도시, 로맨스의 도시라고 합니다. 이 베로나 도시보다 조금만 위로 차를 타고 한 20분 올라가면은 valpolicell라는 도시가 나오는데, 이 valpolicell라는 도시에서 나오는 게 이 알레그리니의 팔라쏘 델라 토레입니다. 이 valpolicell라는 이 지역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지역에서 굉장히 맛있는 와인을 많이 만들지만 사실 가장 대표적인 와인이 바로 아마로네라는 와인이에요. 아마로네 와인은 이탈리아에서 굉장히 고급 와인이고, 포도를 따갖고 그 포도를 바로 와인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것을 appassimento라는 과정을 통해 갖고 말리는 겁니다. 그렇게 말리면 거기에서 수분이 한 40% 정도만 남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수분이 남아있는 40%는 굉장히 진하고 달콤한 이 당이 굉장히 많은 그런 와인이 돼요. 그걸 갖고 와인을 만들면은 당이 더 많은 만큼 그 당이 나중에는 알코올로 변하거든요. 이스트 때문에 fermentation을 통해서 알코올로 변하기 때문에 알코올 도수가 굉장히 강한 15도, 16도, 17도의 와인들이 나오는 게 바로 아마로네입니다. 이 아마로네의 본고지가 valpolicell라는 곳이고, 이 알레그리니라는 이 와이너리도 굉장히 유명한 아마로네를 만드는 곳입니다. 이 valpolicell라에서 나오는 이 와인들, 특히나 아마로네를 보면은 아마로네들에서 아래에 아마로네라고 써있고 valpolicell라라고 써있어요. 그러니까 valpolicella 지역에서 나온 아마로네라는 건데, 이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에서 끝에 클라시코라고 쓰여 있는 게 있고 클라시코가 없는 게 있어요. 근데 그 두 개의 차이를 오늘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 발폴리첼라에서 나오는 이 와인들이 끝에 valpolicella 클라시코가 붙냐 안 붙냐, 이 클라시코의 차이는 원래 옛날에 역사적으로 valpolicella 구역, 이 정말 전통적인 valpolicella의 구역은 valpolicella 클라시코라고 불러요. 이 구역은 전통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와인을 만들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valpolicella 클라시코 지역 내에서는 와인들이 정말로 맛있습니다. 하지만 이 valpolicella에서 나오는 와인들, 특히 아마로네가 전 세계에 이름을 널리 퍼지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다 찾다 보니까 이제 이 valpolicella 지역에서 이 단순히 valpolicella 지역 내에서만 포도를 길러서는 그 수요를 못 맞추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의 변두리에 계속 계속 이제 포도를 심고 포도밭을 만든 건데, 이곳들은 사실 역사적으로 예전에는 포도를 기르던 곳이 아니에요. 옛날에는 그거 포도 기르기에 적합하지 않던 땅이라고 해서 다른 걸 기르던가 아예 그냥 그런 농산에 쓰이지 않는 땅인데, 너무나도 이 valpolicella 아마로네가 유명하니까 그냥 거기다가 포도를 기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나오는 와인들도 전반적으로 발폴리첼라는 이름을 달고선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외의 지역에서 나온 것들은 이름만 발폴리첼라이지 사실은 맛이 훨씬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valpolicella 클라시코 지역 안에서 나오는 와인들이 정말 그 전통적인 발폴리첼라의 맛, 아마로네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어떻게 보자면 하나의 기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탈리아의 피렌체 지역에 있는 끼안띠라는 와인이 되게 유명한데, 거기서도 끼안띠가 있고 끼안띠 클라시코가 있어요. 그것도 개념이 마찬가지로 끼안띠 클라시코는 전통적으로 그 끼안띠 와인을 만들던 지역이고, 그 이후에 그 수요가 높아졌고 그 주변 구역에도 와인을 심어갖고 만든 거는 그냥 끼안띠라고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끼안띠랑 끼안띠 클라시코, 발폴리첼라랑 valpolicella 클라시코, 그 클라시코 단어를 찾으면은 그게 정말 좋은 거고 정말 전통적인 그 구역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빨라쏘 델라 토레 와인은 아마로네처럼 100% 이 appassimento 과정을 거친 것이 아니라 포도 중에서 70%는 일반적으로 포도주를 만들듯이 포도를 따서 그냥 짜갖고 만든 거고, 30% 정도만 이 appassimento 과정을 거친 거예요. 그래서 30% 정도는 딴 다음에 한 3, 4개월 말려갖고 수분이 증발하게 만들어서 그 진한 그러한 이제 즙을 갖고 30%를 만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자면 partially appassimento를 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일부를 appassimento라고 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맛과 향을 볼까요?
이 베로나 지방의 valpolicella 와인들을 보면은 아마로네를 먹을 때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이제 빨라쏘 델라 토레 같은 그 와인을 마실 때도 마찬가지인 게, 향을 맡을 때 이게 비록 도수가 13.5도긴 하지만 이 과실향이랑 알코올이랑 이 combination을 이뤄갖고, 그리고 워낙에 fresh하기 때문에 그 fresh한 향이 코를 이게 톡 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톡 쏘는 향이 너무나도 매력적이에요. 이 톡 쏘는 향에 처음에 약간 정말 홀렸다는 그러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와인은 향을 맡을 때 이러한 과실 향들이 톡 쏘면서 이게 뇌로 거의 그냥 직방으로 전달이 되는 그러한 느낌을 들기 때문에 뇌에서 그냥 바로 뇌에서 그냥 향을 맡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향에 굉장히 earthiness가 많네요. 약간 흙을 이 포도 자두나 아니면 체리 같은 그러한 즙에다가 흙을 섞어갖고 이렇게 흔들었을 때 나는 그러한 복합적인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의 tar 냄새도 나고 살짝의 감초향도 있고 진한 체리의 향이 독보적입니다. 완벽한 와인의 맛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세상에 훨씬 비싸고 좋은 와인 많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하나의 와인이 완벽하지 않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 입에 지금 이 순간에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맛이 나고, 이 맛의 굉장히 큰 매력 중에 하나는 태닌이에요. 태닌이 강하기 때문에 입을 쫙 조여주는 맛이 있습니다. 보통 이 태닌이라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약간의 aging을 통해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라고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이 태닌이 강하게 살아있을 때도 그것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태닌이 강한 와인들을 먹을 때 그 쪼여주는 맛이 나중에 그런 게 너무 없는 와인을 보면은 좀 아쉬울 때가 있어요. 그만큼 이 와인의 이 태닌의 쪼여주는 맛과 그 다음에 이 강한 살아있는 체리의 맛, 그리고 이 earthiness, 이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아요. 이거를 painting으로 만약에 비유를 하자면은 뭔가 이 베니스 하늘 아래 이 빨간색 태양이 굉장히 쨍쨍하게 하고 있고, 그 모든 거를 약간 빨간색과 주황색 계열로 그려갖고 정말 햇빛이 쨍쨍한 여름날의 베니스 속에서의 이 강렬함, 뭔가 살아있는 이런 것들이고, 음악으로 치자면은 이 Sole Mio 노래 있죠. O Sole Mio, 이 노래가 풍기는 그러한 강렬한 맛입니다.
이 알레그리니 와이너리에서 소유하고 있는 포도밭 중에서 빌라 델라 토레라는 와이너리가 있어요. 거기에 이 회사의 가장 상징적인 하나의 약간 정말 그 샤토 같이 돼 있는 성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 그거를 1978년도에 구매했다 그래요. 그래서 빌라 델라 토레를 가봤을 때 정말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valpolicella 이런 산맥 가운데 이러한 hill 가운데 있어 딱 서 있는 그 성의 모습이 진짜 아, 여기에서 아름다운 와인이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그러한 비주얼이었고, 그 성 근처를 그래서 그 포도밭의 이름 자체를 빌라 델라 토레라 그래요. 타워 근처에 이 빌라라는 뜻인데 거기에서 나온 이 포도의 이름이 빨라쪼 델라 토레도 Palace of the Tower, 그러니까 그 타워가 있는 그 성의 포도밭이라는 뜻이고, 이 포도밭에서 나온 꼬르비나 그리고 론디넬라 이 두 개가 가장 주가 되고 한 5% 정도 산조베세도 같이 blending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와인은 도수가 한 13.5도고 아까 들 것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도수를 갖고 있고, 아무래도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와인들이 알코올 도수가 조금 더 낮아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알레그리니 와이너리를 방문을 했을 때 와인 tasting을 했는데 그때 여러 가지 여기에서 만드는 와인을 맛봤는데 거기에 아마로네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그 와인 tasting 전체에서 아마로네보다도 더더욱이나 제게 가장 인상이 깊었던 거는 사실 이 빨라쪼 델라 토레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빨라쪼 델라 토레보다 아마로네가 훨씬 고급 와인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가장 맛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 와인을 보고 너무 매료돼서 그냥 그 와인 tasting 도중에 그분한테 약간 실례가 될 수도 있지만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요. 아, 이 빨라쪼 델라 토레는 진짜 너무 환상적이고 저에게는 아마로네보다도 사실 지금 이 빨라쪼 델라 토레 이 와인이 더 흥미롭고 사실은 매력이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빨라쪼 델라 토레 이 와인도 한번 비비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라쪼 델라 토레 2014 평점 4.0 1659명. 진짜 1000명이 넘을 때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rating을 한 건데 거기에서도 4.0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와인들이기도 하지만 전 세상 사람들이 다 인정을 한 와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빨라쏘 델라 토레도 정말 좋은 비비노 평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 와인은 현재 강남역의 와인 공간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와인앤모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봤던 가장 최저 가격은 와인앤모어에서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와인앤모어 판교점에서 44,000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아래 이탈리아 남부 뿌리아에서부터 그 다음에 중부 아브루쏘를 지나서 북부 베로나 이 지역까지 다 어우르면서 저희가 이탈리아에 여행을 했는데, 정말 이 이탈리아가 3, 4, 5, 6만원대 이 가격대의 프리미엄에서는 최고의 와인을 만들기 때문에 제가 Italian 프리미엄이라는 별도의 이 라인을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드렸고요. 다음번 에피소드에서는 이것보다 조금 더 높은 5, 6만원대의 Italian 프리미엄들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아직 안 하셨다면은 subscribe 꼭 하시길 바라고, 이런 와인들을 먹으면서 정말로 와인의 끝은 어디인가? 와인의 진실은 무엇인가? 과연 이 세상의 진리를 와인 속에서 얼만큼 알아낼 수 있을까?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날씨도 봄이 됐고 정말로 이 아름다운 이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런 3, 4만원대 프리미엄 와인도 가끔씩은 드시면서 연인들끼리, 친구들끼리 이러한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So drink a lot of wine and enjoy life. Peace!
나는 너의 알라딘 아니야. 지켜주는 알라신도 아니야. 그저 혼자 가만히 기다리던 지니 in your bottle, yeah.